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내 친구입니다. 아, 여기 우리연느 좀 보세요. 우리연느 여기 안쪽 잎장이 아무래도 금이 아닐까 제 생각에 아, 찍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어, 이렇게 어, 잎, 잎 가해 쪽으로 이렇게 찢어지듯이 어, 변이가 생기면서 흰 줄이 가네요. 그래서 어, 이 아이가 음, 금, 금기가 있는 게 아닐까 해서 또 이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켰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마디바, 어, 상태가 지금 이렇습니다. 오늘 그 마지막 관수다 생각하고 어, 그 훅 뿌리는 샤워기로 물을 전체적으로 줬는데 어, 금방 겉에 있는 그 물기들은 금방 마르네요. 이 아이는 안 주려고 제가 잘 이렇게 피해서 했는데 어, 조금 물기가 닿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그 꼬집게 했다던 어, 까라솔, 이렇게 아기자구들이 많이 컸어요. 이것 좀 보세요. 와, 이렇게 많이 나오고 아기자구들이 이것 좀 보세요. 얼굴이 아주 많이 컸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그 마트에서 제가 삼천 원 주고 구입한 이 아이도 까라솔 꼬집기 하고 나서 제가 아기자구 조금씩 나온다 했잖아요. 엄청 많이 나왔어요. 어, 여기는, 여기는 네 개, 네 개 나왔고, 여기도 세 개 나왔고, 음, 여기는 이쪽은 다섯 개 나왔나? 여섯 개 나왔네요. 여섯 개. 어, 이렇게, 어, 까라솔 또 소식도 전해드립니다. 요 아이는 요 조그만 분에 분갈이 했어요. 먼저 꼬집기 했던 아이는. 아, 너무 예쁩니다. 지난번에 달총님한테 산 스프레드 마리아, 이것 좀 보세요. 아기자구 엄청 나온다고 제가 여섯, 여섯 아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. 지금 이렇게 엄청 크고 있습니다. 아유, 사랑이가 또 짖네요. 근데 어미 얼굴은 이렇게 아, 다 망가지고 있어요. 홀쭉이가 됐습니다. 아기자구 키우느라고 이것 좀 보세요. 앞뒤로 어, 아기자구가 여섯 개나 나와요. 어, 이 아이를 어떡할까요? 어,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엄청 궁금합니다.
음, 여기 방울복랑금, 아, 잘 크고 있어요. 아주 통실통실하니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. 여기 춥스 철화도 잘 크고 있습니다. 색깔이 아직 안 빠지고, 어, 엄마 그, 그 황소 코 같은, 어, 그 화분에 심었다던 이렇게 이 아이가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달총님에서 구입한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주피터입니다. 콩다육 실방에 제가 어, 그, 어, 그 뭐죠? 실방할 때 제가 어떻게 하다가 들어갔는데, 저도 그, 음, 가끔 유튜브 그 실방할 때 들여다는 봐도 한 번도 거기에서는 구매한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거기 아이들이 그날 어, 창들 뭐 만 오천 원, 만 원, 뭐 큰 거는 이, 삼만 원에 구입을 판매를 하시길래 제가 몇 아이 구입을 하고 심, 실방 도중에 나가서 뭐 끝까지 어, 실방을 보지는 않았는데 어, 나중에 계산하려고 영수증 어, 보내주셨더라고요. 거기에 이 주피터 아이가 들어있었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어, 가리오님이 저한테 선물해 주신 거예요. 어, 어찌나 고맙던지. 아, 감사합니다. 가리오님. 어, 이, 이렇게 얼큰이 주피터는 제가 안 가지고 있는데, 아, 잘 못 키우는 초보지만 잘 키워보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관수를 하고 집에서 선풍기를 저렇게 목 달린 선풍기를 어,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환기가 혹시 낮에도 어, 뜨거운 낮에 환기가 좀 안 될까봐 제가 음, 이렇게 가끔 올 때 어, 환기를 시켜주든지 아니면 그 타이머 조정해서 어, 타이머로 음, 바람 좀 이렇게 통하게 해주려고 어, 그렇게 하고 있는데, 저기 뒷문을 열어놓고 싶은데요. 혹시 그 고라니가 뛰어들어와서 여기 안에를 망쳐놓을까봐 무서워서 못 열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 뒤에도 그 뭐죠? 모기장 같은 아니면 뭐 발 같은 거를 제가 어, 철문점에 가서 구매를 한 다음에 거기에 음, 그 차 이렇게 내려 발 같은 걸 내려줄 생각이에요. 아, 여기는 옹동자 금. 아, 너무 예쁩니다. 이 작은 화분에 제가 아, 심어줬는데 너무 예뻐요. 잘, 잘 커야 될 텐데 이렇게. 아, 예쁘죠? 이렇게 심어주고 지난번에 여기 애벌레 어, 그 있었다던 그 애벌레는 제가 살충제를 해주고 이 옆에를 이렇게 깎아 먹었었나 봐요. 이렇게 이렇게 그 이후에는 또 보이지는 않지만 혹시 살충제를 두 번 정도 해줬거든요. 어, 이, 이 아이를 제가 저번에 비 올 때 그 사과나무 밑에다가 놔줬더니 어, 며칠 안에 그 누가 와서 알을 깠나 봐요. 어, 저도 지금 엊그저께 보고 깜짝 놀라긴 했는데 어, 별 탈 없기를 어, 좀 살충해줬으니까 괜찮겠죠? 음, 아, 이것 좀 보세요. 어이구, 여기 물이 아직 덜 틀어졌습니다. 제가 이 아이도 마저 물 틀어주고, 음, 그리고 이 아이는 러우금. 러우금 이게 어, 심은 지 한참 됐었는데 어, 지금까지 이렇게 있네요. 음, 참. 이 아이는 링고스타입니다. 링고스타. 좀 큰 분에 심어줬어야 되나 뭐 그 생각은 드는데 어, 그래도 어, 내년쯤에 다시 분갈이를 해줄 생각이에요. 지금은 그냥 놔두는 걸로. 음. 아유, 여기 좀 보세요. 여기도 아기자구가 여기 좀 보세요. 어. 음. 이렇게 아이들 눈 맞추고 저도 이제 어, 집에 가렵니다. 아, 참, 여기 여기 하나에 어, 어, 여기 어, 이, 이 찐쭈앙 선홍색인가요? 이 손톱 좀 보세요. 블랑코 마리아인데 어우, 너무 멋있죠? 여기 아기자구도 이렇게 살짝 달아줬습니다. 아이, 예뻐라. 아, 이, 아이고, 아이고, 화면이 벗어났어요. 이것 좀 보세요. 어쩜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고울 수가 있나요? 오, 너무 예쁩니다. 아, 옆에는 토스카넬리. 아, 손톱 좀 보세요. 이 아이는 손톱으로 말 안 되죠? 아이고. 이렇게 오늘 물 관수해주고 아이들 눈 맞춤하고 가요. 다육이는 내 친구였습니다.